이 머리 모양 한번 보세요. 이렇게 톡 튀어나왔는데 이 돔 중에서도 이 옥돔이 제일 잘생긴 생선으로 꼽히더라고요. 자, 어우, 이거 어떻게 비늘도 이렇게 싱싱해. 자, 오늘은요, 이 홍콩 사람들이 좋아하는 생선찜 요리를 이 옥돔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쉬우면서 폼도 나고 정말 맛있습니다. 먼저 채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마늘, 고추 등 고명으로 올라간 채소들은 얇게 썰고 대파는 한 대 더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칼등으로 눌러 풍미가 살아난 대파는 생선의 비린내를 잡아주고 향미를 높여줄 겁니다. 이제 대파를 그릇에 올린 뒤 그 위에 비늘과 내장이 손질된 옥돔을 올려주세요. 생선을요, 자, 칼집을 내주셔야지 이 맛있는 대파랑 뭐 이제 생강의 즙이 들어가고 생선 안까지 골고루 익을 수 있죠. 칼집 사이사이에 편썬 생강을 끼워주세요. 그럼 생선의 육질은 더욱 부드러워지고 비린내도 사라지거든요. 여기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준 다음 감칠맛을 더해줄 청주를 뿌려줍니다. 이제 냄비에 물이 끓으면 준비한 옥돔을 넣어주세요. 옥돔은 센 불에서 십오 분만 찌면 맛있게 익는데요. 여기에 풍부한 향미를 더 살리기 위해 아까 크게 썰어놨던 대파를 생선 위에 조금 더 올려줄게요.
야, 맛있겠다.
어, 홍콩 사람들 얘기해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생선을 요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실은 생선의 참맛을 그대로 느끼면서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조리법은 생선을 찌는 것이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지구상에서 생선을 가장 잘 찌는 거는 홍콩 사람들이다. 아, 글쎄요. 자, 쓰리, 투, 원.
우와.
이 정도면 홍콩 사람들도 인정해 주지 않을까요? 아, 향기 기가 막히다. 옥돔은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특히 제주도에서는요, 산후 몸조리에 특효가 있다고 알려져 옥돔 미역국이 출산한 여성들 사이에서 인기라고 하네요. 잘 쪄진 옥돔은 기다란 접시에 옮겨 담고 그 위에 채 썰어둔 채소들을 올려줍니다. 이제 옥돔찜 소스를 만들 건데요. 간장, 맛술, 설탕을 잘 섞어준 뒤 찐 옥돔 위에 부어주기만 하면 끝! 정말 간단하죠? 음. 자, 이 정도 해놓고 이 생선찜의 하이라이트죠. 바로 뜨거운 기름을 쫙 붓습니다. 안에는 싹 부드러운데 겉은 아주 또 바삭하게 되죠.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오늘은 특별히 한국식 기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팬에 식용유, 참기름, 마늘을 넣고 끓여주세요. 홍콩에 있을 때 제가 이 생선찜을 초대받아가서 배웠거든요. 근데 그 남자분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건 야, 이렇게 쉬우면서 이렇게 맛있나 그래서 어, 집에 와서 제가 또 해봤죠.
그 맛은 잘 안 나더라고요. 근데. 기름이 팔팔 끓으면 옥돔찜 위에 골고루 끼얹어줍니다.
어, 약간 홍콩식이네요.
와, 꼬리까지.
마무리로 홍고추까지 올려주면 맛있는 옥돔찜 완성입니다. 야, 이거 아주 향기가 그럴듯하네. 중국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손 안에 양식이 있으면 마음이 불안하지 않다. 야, 이런 옥돔 요리가 지금 내 손 안에 있으니까 마음이 왜 이렇게 편안해지죠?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옥돔찜. 드디어 예전에 홍콩에서 먹었던 그 맛을 고스란히 재현해낸 것 같습니다. 이 옥돔찜만 있으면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올 것 같네요. 음, 음. 제주도에서 보내주신 귀한 옥돔 덕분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제주의 자연을 가득 담은 레시피로 오늘도 건강한 한 끼 즐겨보세요.
케이비에스.